물 흐르듯 살자라는 이런 말은 자연스럽게 삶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을 의미한다. 미국의 철학자 앨런 와츠는 불안이 주는 지혜라는 책에서 현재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나 과거의 후회에 사로잡혀 있지 않다면 흐르는 대로 살아갈 수 있다 고 주장했다. 그의 메시지는 삶의 흐름을 이해하고 본질을 찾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삶을 이해하고 우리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한다. 이 책은 그만큼 깊이 있는 통찰력을 품고 있으며 오프라 윈프리가 존경하는 사람 중 하나인 디펙 초프라가 물질주의와 그것의 공허한 약속으로부터 벗어나 삶의 궤도를 수정하는 과정에 대한 완벽한 지침을 발견했다고 말했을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았다. 이 말은 삶의 굴곡과 흐름을 이해하고 삶의 본질을 찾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물 흐르듯 살자는 우리가 삶을 이해하고 우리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이다. 개인적으로 내가 인상 깊게 본 영화 중 하나인 영화 포레스트 검프에서 톰 행크스가 맡은 주인공 검프는 평범하지 않게 태어났지만 그의 순수한 마음과 불굴의 의지로 인생의 여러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 검프는 삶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며 그 과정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예상치 못한 상황들을 겪으며 성장해 나간다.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는 것부터 미식축구, 새우잡이 보트 운영까지 그의 삶은 다양한 이벤트로 가득하다. 이런 다양한 경험은 그에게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그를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 검프의 베트남 전쟁에서의 경험은 그에게 삶의 가치와 친구에 대한 사랑을 깊이 이해하게 해주었다. 핑퐁 대회에서의 성공은 그에게 스스로의 능력을 인식하게 하였고, 새우잡이 보트 운영은 그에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의 꿈을 추구하는 용기를 선사하였다. 인생은 초콜릿 상자와 같아. 무엇이 걸릴지 모르기 때문이야. 이것은 검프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전한 유명한 말로, 그는 이 말을 통해 삶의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생긴 다양한 시련과 기회를 최대한 이용하여 성장하는 방법을 배웠다. 무엇이 펼쳐질지 모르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검프는 이 생각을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였다. 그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닥쳤을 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방법을 찾았다. 그의 이런 태도는 그가 물 흐르듯 삶을 살게 하였고 그로 인해 그는 많은 행복을 얻을 수 있었다. 물 흐르듯 살자는 고요함과 평온함을 상기시키는 말이다.
삶의 템포가 빠르게 전진하다 보면 중요한 순간들을 놓칠 수 있다. 그럴 때 우리는 시간을 늦추고 잠시 휴식을 취하자. 주변의 세상을 더 깊게 관찰하고 삶의 작은 부분들을 알아가다 보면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